잘 꺼내야 돼. 여기 차 있으니까. 그때 이 꽃 없지 않았냐?
계속 번식하니까 이거를 그냥 빼놔야겠다.
응. 잘했네 이번에.
오, 깊다.
깊어?
어.
많이 내려가? 어.
아직도 내려가.
됐어.
아직도 내려가는데?
줄이 물에 닿잖아. 그러면 다 내려간 거야.
어, 방금 입질 왔어.
거짓말.
아, 갑자기 확 끌고 갔어.
돌멩이에 단 거 아니야?
아, 근데 끌고 갔다.
이동? 응. 들어가 보자.
어, 계속 바로 던질 수 있게.
어, 아빠도. <laughs> 너도 이제 이거의 스타일 알았구나.
뭔가, 뭔가 누르고 있으면 기분이 좋아.
어.
딱 딸깍 소리도 좋고.
이게 베이트 릴이라 그래. 이런데 막 숨어 있을 것 같은데 나무가 많아서 걸릴 수도 있겠다. 물 위로 들어가지고 당겨. 여기 밑에 나무가 많아서 끌어오다가 걸릴 것 같아.
응?
어, 손가락을 여기다가 걸어도 되고 여기다 걸어도 되고 여기다 걸어도 되는데 중간에 걸고 하면은 이걸 이렇게 받쳐줘. 어, 그렇지.
뭔 것 같기도 한데. 아,
풀인가 보다. 야, 나무 잠긴 것 봐. 힘에 나무 잠긴 것 봐.
홍수야?
응?
홍수 났어?
야, 나무가 이렇게 다 잠겼어? 어, 선배 여기 있다. 여기 바로 앞에. 여기 바로 앞에 보여? 저 하얀 돌 아래? 어, 보여.
어, 저 죽은 거 아니야?
보이지? 어. 아니야, 아니야. 살았어. 이걸 눌렀지? 그리고 손으로, 왼손을 이렇게 잡아. 그리고 봐봐. 봐봐. 이, 이, 이렇게.
튕기는 거?
앞, 자, 여기서 이렇게 툭, 탁 놓고 가볍게. 살살살살. 아니면 얘네들이 몇 번 잡혔어가지고 의심이 많아서.
야, 진짜 이 나쁜 놈이네. 이 자갈에서
야, 이거 봐. 와. 이렇게 잡는 거야, 승민아. 와. 나이스. 우후, 우후. 아빠 실력 봤지? 이렇게 잡는 거야, 승민아. 자. 우후. <laughs> 우후. 승민아, 너도 할 수 있어.
봤는데 배스?
알짜리일 가능성이 있어.
저, 저, 저기 있잖아, 저기 배스.
어디?
저기 보여?
오, 있다, 있다. 어, 저게 알짜리야. 그래, 저런 게 알짜리야. 잘 찾았다, 승민아. 잘 찾았다. 저게 알짜리 맞아. 어, 이렇게 해서 툭 밀어. 어, 그러면서 이게 얘가 쭉 날아갈 거 아니야.
응.
쭉 이렇게, 이렇게 땡 가잖아. 그, 그때 이렇게 탁 손으로 탁 해서 컨트롤 하는 거야. 오케이? 음, 이걸 피칭이라고 하거든. 어. 잡고 이렇게 탁 옆으로 해봐. 살짝 탁 톡. 어, 좀 더 쫙 밀어줘야 돼. 그렇지. 잡아주고 이걸 쓰면 잡아봐. 이거를 어, 이런 느낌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샥. 그렇지. 어. 그렇지. 그때 놔야지. 그렇지. 그렇지. 손을 쭉 밀어줘. 오른손을. 그렇지. 그래, 그래. 포즈 좋아, 좋아, 좋아. 그래. 그래, 그래. 잘했어, 잘했어. 그래, 그래. 저기, 어, 이제 감아 살짝 고정시켜. 그 톡톡 쳐. 물고기가 보게. 응. 무나, 무나 잘 봐. 야, 본다, 본다. 통통통. 통통통. 왔다, 왔다, 물고기. 땡겨. 위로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나이스. 야, 드디어. 나이스. 들어, 들어, 들어. 일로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
내, 너 잡으려고.
야. 기념 촬영.
두 마리.
자, 이쪽 보세요. 사진 찍는다. 아, 드디어 잡았어, 이승민. 네, 가보자. 손 잡아, 아빠.
그래가지고 잡아주면 잡아줘서 산 게 아니라 그냥 둘 다 죽는 거야. 근데
이미 잡았겠다. 이쪽으로 딱 던져서 캐스팅 한번 해봐, 그러면. 오우씨.
어, 잠깐만. 계속 안 했다면 잠깐만.
어, 야, 잡았어. 오, 잡았어. 오, 야, 뭐야. 우와. 나이스. 야.
뭐야?
야, 씨, 잡, 잡았어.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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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빠졌어. 아. 아, 이럴 수가. 아. Oh my god.
어, 근데 잡혔다.
오, 잡혔어. 야, 승민아, 저쪽으로 해봐. 저쪽에,
잠깐만.
저쪽이 좋은 것 같아, 승민아. 여기 풀이 많잖아, 저쪽.
여기도 방, 내가 방금 입질 완 것 같은데.
좀 작은 사이즈였는데, 뒤에 조심하고. 그렇지. 가자.
어, 뱀, 뱀, 뱀!
어디?
뱀, 뱀, 뱀!
오, 뱀, 대박.
어, 어, 무서워.
우와. 대박.
저 뱀.
오, 간다, 간다. 오, 대박. 하지마, 하지마.
유유.
어, 봤어, 봤어. 자연스럽게 가네.
어, 어, 어.
아, 어땠어?
좋았어. 맛있었어.
맛있었어? <laughs> 아,
음, 그래요. 맛있으면서 조금 짭짤해서 매콤했어.
응. 매콤한 것은 어떤 의미에서 매콤한 거야?
어, 어, 물고기잖아.
물고기 잡은 게 매콤했어?
응.
음. 근데 캐스팅이 확실히 늘었어.
네,
베이트 오늘 처음 했잖아.
여기서 캐스팅 한 번 더 하고.
그래, 한번 마지막으로 장식해봐.
봐, 내가 볼게. 아, 이렇게, 이렇게 했다가?
어, 둘.
아니, 이거는.
뭐 춤추는 것 같아. 우와! 우와! <laughs> 인정. 야, 너 씨 오늘 배운 거 맞아? 다음부터 이걸로 하면 되겠다. 어? 그때. 아유. 오, 잘했네?